Okay. <laughs> 배틀로얄. 음. 아, 가코틴 어? 충전 아주 좋아. 아, 진짜 우리 방송에 외국인들 많아지긴 했다. <laughs> 외국인들 좀 많아지긴 했어. 세 올라갔네, 고기를 있다. 뭘 보고 싸냐? 싸자. 아니구나. 와. 어우, <laughs> 2만 원. 돈이 너무 많아요. What the hell? 주변에 상점이 없네요? 여기까지 가자. <laughs> 아, 아 멀리서 오는구나. t <laughs> 헤 잠깐, 저 우측에도 있어. 아, 갑바가 없긴 한데. 괜찮겠지? 음. 괜찮겠지? 음. 어? 아! 괜찮겠지? 아! <웃음> 아. <웃음> 어 뭐야? 루아 트럭. 내차 위에 벤또 올려놨다. <laughs> 오, 작가, 판사, 자, 아주 좋아요. <웃음> <웃음> 어디서 쏘는지 몰라 막. 어? 안 들리니까 모르잖아 어디서 온지. 여기도 하나 근처에 있었는데. 와, 핑 낮으니까 진짜 너무 좋다. 진짜. 아 m d 언제 이런 more to you. r 존..위크 His name is 존..위크 왼쪽에 두명 있는 거거든요? 지금 위로 어? 차 탔어 안돼! 어? 내렸어 형저 <laughs> 방패인데요? 맞 네. t h i s is f 오, 오, 오졌어 오, 애들 이 오, 오케이. 저갈거이요오저갈거오요 자꾸 그러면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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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너무 잘 쏘는데 지 너무 잘쏴

또 그냥 이상한 거 뿐일 거야, 아 죽였으니까 뭐. Request r 안 되네. 어? 차꼈어 어? 아니, 이 쓰레기 통도못지나가면 어떡해? <laughs> 아이 콜록콜록 아이월록. <목소리> <목소리> 두명? 하나차데나 씨, 희가 없는데. 아, <목소리> <야>, 간다. <목소리> <웃음> <웃음> 아이, 내0포만 있었어도 너네 다 잡았다, 진짜. 거짓말 하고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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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 뭐야, 이건. 뭐야 저야 저거 저기 저거 고민 뭐야 no 이거 야 이씨 뭐야 이거 이고민 물은 또 뭐야? 맨 내놔. 뭐야 <림> 이거 <림> <made what> <콕> <academy." Smobile> <�anche> 바로 가 쓰고 있었네. 있다. 음. 도로 건너시게요. 음. 음. 알아. 내가 <laughs> <laughs> 음. <laughs> 음. <laughs> 네, 0포를 먹었나? 음. 모르겠네. 안 먹었구나. 오 아파 아파. 모르겠다. 아, 저기 있구나. <laughs> 너무 재밌는 거 있죠? 네? 세상 굴잼이야, 진짜. 그렇다. 오 어, 뭐야? 일어나자마자 헤드 때리네? 뭘? 어, 뭐야? 어, 이... 왜 이러냐 이거?

튀어나오는 걸 바로 하네. 어. <laughs> 이상한데 이거. 아무래도 계속 따라오는 게 어, 아닌가 모르겠네. 계속 따라와. <laughs> 어, 그냥 잘하는 걸 수도 있지 그럼. 음, 잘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저 정도로 집요하다고? <laughs> 그럴 수도 있어. 음, 저것만 보면은 헷갈지 않아. 맞아. 어. 좌측 계속 봤으니까. 1두명 남았고요. 부장이 세개 떨어지는 건 주변에 있긴 하던데. 오케이. 한개안 열릴까? 집에 저 친구. 생각을 해보자 일단 저 친구는 아마 여기 상점가 부근을로 해갖고 이웃 부근을 먹고 있을 거란 말이야 나머지 7명 여기 최소 2명 정도 있다 치고 외곽에 하나 있다 치고 3, 4, 5 집에 하나씩 먹고 있다면 7명까지 논 파악이 되긴 하는데 여기 차가 박혀 있다는 게 근처에 있을 수도 있고 일단 기다려봅시다 갑바가 없는 게좀 아쉽거든요 재밌잖아 내가 똥통 쓰는 거는 <laughs> 재밌어? 어, 재미없어? 재밌 솔직히 말해봐 <laughs> 오케이 okay. 그러면은 나는 방패니까 최대한 외곽쪽으로 떨어져서 가야겠다 얘도 방패인데? 아 <laughs> <laughs> 안해 안해 안 돌아! 에이 더러운 새끼! <laughs> 안 돌아 안 돌아 놀아. 어. 안 돌아 놀아, 안 돌아 놀아. 아씨 너무 느었어 바로 총바꿔어야 되는데 저 보자마자 아씨 <laughs> 뭐야 죽었네? <laughs> 아아이 비비 <laughs> 동료가 살았어. 동료가 살았어 <laughs> 오케이 동료 친구가 살아있네 <laughs> 여기 지금 살펴보고 있는거 같은데 안보이거든요? 아까 걔가 남아있지 않을까? 어 1대1이야 1대1 붙어야돼 붙어야돼 그래 좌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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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측이었어 라스트 물탱크 뒤쪽 물탱크 뒤쪽이었어 라스트 소리가 어 그래 어? 듣고 있니? 야 근데 얘가 이길거 같아 지금 제가 봤을때 얘가 이길거 같아요 기절.. 기졸, 기절로 펑펑 한다음에 마지막에 보여주는거지 아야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<laughs> 야, 이 친구 여유있어 됐다 좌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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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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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좌측 좌측을 봐 좌측을 나무 뒤 그래 니네 핀찍은데 거기 있잖아 어, 그래. 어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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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 어 쟤도 방패 <laughs> 쟤도 <이> ㅋ <이>

ハハハハ 인정인다. 내가 인정할게. 어, 이그 사람 인정해. 인정. 진성 변태였구나. 와, 이 사람 진성 변태였. 그래서 변태라서 끝까지 따라오는 거였어. 음, 아, 진성 변태였어.